주석이 사망된 날입니다. 아, 칠월 구일이 김일성 주석이 사망된 날이거든요. 아, 갑자기 아침에 생각나더라고요. <laughs> 잘 생각이 안 나는데 이제 그 시간에 전국에 이천오백만이 머리를 숙이고 묵도하면서 울면서 기절하면서 넘어지고 어, 심장 파막이 와서 죽어가는 사람들도 있었고요. 어, 저도 그때는 정말 김일성이 없으면 어떻게 살아가나 <laughs> 어, 정말 이해 안 되는 일이지만 어, 그랬어요. 예. 그래서 한국에 와서도 국정원이 와서 김일성에 대해서 얘기를 할 때 그게 영상으로 다 보여주는데도 안 믿어지는 거예요. 우리에게 무엇이 각인되는가가 너무 중요하죠. 예, 어릴 때 무엇이 들어가느냐가 얼마나 중요한지 그 각인 뿌리 체질이 우리에게는 아직도 사상과 이념으로 남아있어서 이제 우리 북한에서 온, 어, 우리 북한에서 온, 어, 탈북민들은 정말 복음이 각인되지 않으면 어, 바뀌기가 참 힘들더라고요. 그래서 여기로 지나간 영혼들이 많습니다. 근데 정말 복음에 복음으로 반응하는 우리는 그 제자를 찾기 위해 기도해야 됩니다. 하나님이 삼만 팔천여 명을 보내셨는데 그 중에 분명히 예비된 제자를 보내셨습니다. 그래서 열 명 중에 한 명은 있을 것입니다. 그래서 그 제자를 위해서 우리는 이 자리에 모였고 하나님이 언약을 주셔서 천명과 소명과 사명을 주신 줄 믿습니다. 예, 저는 그때 당시에 이제 고난의 행군이 시작되는데요. 제가 그해 결혼을 했었거든요. 그리고 한 십오 년을 거기서 정말 힘들었어요. 이제 그게 먹고 사는 것이 너무 힘들었는데 너무 힘들어서 아, 시장에 앉아서 한숨을 푹푹 쉬고 있는데 어떤 우리 동네 이제 아줌마가 옆에 앉아서 같이 한숨을 쉬다가 <laughs> 아유, 중국이라도 갔으면 좋겠다 <laughs> 이러고 앉아 있는데 그분이 갑자기 어, 중국을 가는 루트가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럼 좀 알려달라 했더니 이제 알려주는 거예요. 그래서 그 사람을 찾아서 갔습니다. 갔더니 이분이 다 계획을 하고 이제 장맛비가 너무 많이 내려서 삼 개월 동안 장맛비가 이제 우리 바로 앞에 이제 두만강이 있거든요. 그냥 한 십 분 나가면 두만강 건너면 이제 중국으로 갈 수 있는데 너무 물이 불어서 거기는 들어갈 수가 없는 거예요. 그래서 그분들이 그 팀이 가족이었는데 이제 어, 한국에 가려고 거기서부터 한국에 가려고 작정을 했던 팀이었어요. 이제 저는 몰랐죠.
이제 그 사람들이 이제 길을 다 알아본 거예요. 이제 우리 고향에서는 갈 수 없으니 이제 한 이틀을 걸어야 되는 다른 이제 그러니까 지역에서 지역으로 넘어가는, 군에서 군으로 넘어가는 그런 지역으로 넘어가야 되는 상황인데 이틀 식량을 다 싸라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이틀을 걷는데 계속 산으로 넘고 사람들이 눈을 피해서 낮에는 또 피해야 되고 이런 상황에 이제 이틀 걸어가야 되는 길을 오 일 동안을 걸었거든요. 근데 이 일 식량을 산, 쌌는데 에, 그것이 다 떨어지다 보니까 오 일을 걸어가다 보니까 마지막에는 너무 배가 고파서 다 쓰러졌어요. <laughs> 다 쓰러지고 이제 목적지까지 왔는데요. 어, 오 일 동안을 걸어서 목적지까지 왔는데 이제 다섯 명이 남자였고 두 명이 여자였어요. 근데 그 제일 앞에서 인도하는 리더가 있어요. 근데 그 리더가 두 명이 이제 강을 내려다 보더니 한숨을 푹푹 쉬는 거예요. 왜 또 저러지 했더니 거기도 지금 넘어갈 수 없다는 거예요. 원래는 거기 이제 아무리 비가 많이 와도 이제 무릎밖에 안 오고 섬이 있었다는 거예요. 그래서 거기는 얼마든지 거들, 건널 수 있었는데 거기도 지금 물이 넘어차서 우리가 못 간다고 하는 거예요. 근데 우리 여자 두 명이서 <laughs> 우리는 죽어도 가야 된다. 이제 돌아서면 돌아서도 우리 가는 길에 또 잡히고 죽을 수 있다. 이래도 죽고 저래도 죽을 바에는 이제 건너자. 이제 우리는 굉장히 확신을 가졌죠. 거기서 뭐 우리는 왜 이렇게 가려고 했습니까? 저기 가면 산다는 믿음이 있었다는 거예요. 어쨌든 살든지 죽든지 여기를 가도 죽을 바에는 여기를 가도 죽을 수도 있는데 거기는 살면 살 수도 있는 그 믿음이 있었던 거예요. 그래서 거기서 건너가지고 또 어, 건너가서도 또 공안에 붙잡힐 뻔한 일이 막 있었는데 당시에 어, 저도 모르게 하나님을 모르는데 하나님 하고 부르짖더라고요. <laughs> 근데 차, 차를 딱 탔는데 공안차가 싹 지나간 거예요. 근데 조금 늦었으면 잡혔죠. 근데 그때 그냥 이렇게 본능적으로 하나님 하고 이렇게 나오더라고요. 아이, 그래서 이제 거기에는 사실 그렇게 어, 우리가 우러러 모시던 어, 김일성 주석은 우리의 구세주가 아니었죠. 그래서 사십 년을 거기서 살면서 아무것도 몰랐는데 오늘 우리 지난주에 보화, 속사람 이 두 글자가 나왔습니다. 아, 여기서 우리는 그리스도라는 걸 알았죠.
이 영적 세계를 모르고 살아온 삶이 불신자로 살아온 삶이었는데요. 뭐 어디에 잡혔습니까? 사단에게 잡혔던 거예요. 그래서 김일성도 삼 대 세습이 독재 정권이 어, 그 사람들이 문제가 아니라 하나님을 떠나서 사단에 잡혀 있었구나라는 것을 알게 되었는데요. 창세기 일 장 이 절에 보면 흑암, 혼돈, 공허가 있었다고 합니다. 창세전의 사건인데 창세전에 이미 이 땅은 흑암으로 덮여 있었고 많은 사람들이 마음과 영혼과 영적 상태가 혼란스럽고 뭔가를 채워야 되는 공허함 속에 있었죠. 근데 이걸 보니까 계시록 십이 장 일 절에서 구 절에 보면 어, 옛뱀 곧 마귀라고도 하며 사탄이라고 하는 온 천하를 꾀는 자라고 합니다. 그 꾀는 자가 인간 속에 들어갔는데 이제 남은 때가 얼마 안 남아서 모든 것을 총동원해서 발악을 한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것이 에스겔서 이십팔 장 십삼 절에서 십구 절에 보면 굉장히 교만할 정도로 아름다웠다고 합니다. 소, 어, 소금과 비파가 준비되어 있었는데 하늘에서 하나님 전쟁이 있으면서 이제 거기서 이기지 못하니 땅에 삼분의 일을 데리고 떨어진 것이 사람이 속에 이제 사람을 대, 하나님이 창조하신 인간을 대적하기 시작하죠. 이게 불신자 상태였던 겁니다. 이 사실을 저는 알고 너무 충격이었거든요. 아, 우리가 지금까지 저주와 재앙 가운데 북한이 문제가 아니라 이 사단에게 모든 사람이 하나님을 떠나 잡혀 있었구나. 그런데 종교인들이 있습니다. 또 하나님을 믿고 봤는데 종교인들도 있더라고요. 이제 종교인들은 어디에 잡혀 있냐면 어, 세상의 우식주에 잡혀 있습니다. 그래서 모든 사람이 창세기 삼 장, 육 장, 십일 장 이 나중심, 육신 중심, 성공 중심으로 살아가는데요. 예, 내 운명의 주인은 나다. 예, 주체사상입니다. 주체사상의 본질이 어, 내 운명의 주인은 나다. 내 운명을 책임질 힘도 나에게 있다. 이게 주체사상입니다. 김일성이 내놓은 이 주체사상이 계속 내 운명의 주인은 나다. 이렇게 하나님이 없다고 대적한 사단은 인간 속에 들어가서 내가 주인이 되도록 만드는 거예요. 그래서 온갖 육신을 위해서 살아가게 하고 성공을 위해서 살아가게 합니다. 그래서 그 다음 찾아가는 것이 우상을 찾아가죠.
그래서 계속 이제 무속인, 점술, 우상을 찾아가는데 저 북한은 뭘 만들었습니까? 우상 신전을 만들었습니다. 이제 곳곳에 하나님이 세워져야 될 장소에 어, 김일성을 찬양하는 연구소가, 연구실이 어디에 나 있습니다. 이제 그게 들어갈 때는 너무 조용하게 신발을 다 벗고 최고로 깨끗하게 하고 들어가야 됩니다. 이제 일주일에 한 번씩 뭐냐면 우리처럼 예배를 드려야 되는데 거기 들어가서 김일성의 혁명 역사를 공부합니다. 이제 벽에 보면 쫙 김일성이 어릴 때부터 자랄 때부터 어떻게 자라왔는지 그 혁명 역사, 아, 지금 보니까 다 거짓말이더라고요. 근데 우리는 그게 진짜인 줄 알았어요. 그래서 그 사람, 그 김일성을 우리가 막 찬송해야 되고 찬양해야 되고, 그래서 앞뒤로 우리는 진짜 하나님을 찬양하는데 그 김일성 장군의 노래, 김, 김정일 어, 지도자의 노래, 이 곡을 우리가 앞뒤로 계속 일어나서 찬양하고 끝내야 되는, 똑같이 시스템이 똑같이 돌아갑니다. 이렇게 아무것도 모른 채 영적으로 무지해서 인간 우상을 섬기기 시작한 거예요. 이렇게 이렇게 우상을 섬기는 인간 우상, 또 눈에 보이지 않는 사단을 섬기는 또 우상. 이 우상 시대가 이 전 세계를 뒤덮었죠. 삼 단체 문화. 이 속에서 많은 사람들이 불신자 상태 여섯 가지에 빠져서 요한복음 팔 장 사십사 절에 사단에게 잡혀서 살아가죠. 어, 이 사실을 모르면 하나님을 믿고 구원을 받았는데도 여전히 나중심, 육신중심, 성공 중심의 영향을 받아가며 살아갑니다. 이제 사단은 계속 끊임없이 이십사 시 공격을 하는 거죠. 우리 그리스도인은 그러면 어떻게 살아야 합니까? 아, 그리스도는 사도행전 십칠 장 삼 절에 보면 바울이 회당에 들어가서 뜻을 풀어 그리스도가 십자가에 죽으시고 살아나야만 하는, 예수가 그리스도여야만 하는 당위성을 얘기합니다. 우리 진짜 그리스도는 요한복음 십구 장 삼십 절에 십자가의 갈보리산에 오르셔서 우리의 과거, 현재, 미래를 완전히 끝내신 거기서부터 시작해야 될 줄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사단과 저주와 재앙에서 완전히 해방하신 이 그리스도, 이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고백하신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시니다라고 고백한 그리스도인인 줄 믿습니다. 그래서 오늘 그리스도인으로서 우리가 확신해야 될 것이 무엇인지, 오늘 말씀을 보았습니다. 고린도전서 십오 장 오십칠 절 오십팔 절. 우리에게 주시는, 우리에게 승리를 주시는 하나님께 감사하는 시작이 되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우리는 겉사람은 낡아지나 날마다 속사람이 새로워지면서 우리 보고 내 사랑하는 형제들아 진실하며 흔들리지 말며 항상 주의 일에 더욱 힘쓰는 자들이 되라. 이는 너희 수고가 주 안에서 헛되지 않은 줄 앎이라. 그리스도의 사랑을 전하는 그리스도의 일꾼이 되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오늘 가장 첫 번째로 우리가 확신해야 될 것은 구원의 확신입니다. 구원은 우리가 삶 저주에서 해방되는 것이 구원이라고 하죠. 우리를 끊임없이 공격하는 사단은 우리는 절대 이길 수 없는데 요한일서 삼 장 팔 절에 하나님의 아들이 나타나신 것은 마귀의 일을 멸하려 하심이라. 그래서 창세기 삼 장 십오 절에 여자의 후손 예수 그리스도께서 사단의 머리를 박살내실 것을 예언하셨죠. 그래서 우리는 이 사단의 권세에서 완전히 해방되신 참 선지자 되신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구원받은 줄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저주와 재앙에서 절대 해방될 수 없는데 마가복음 십 장 사십오 절에 우리를 대신하여 우리의 모든 죄를 담당하셨다고 하십니다. 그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는 생명에서, 생명의 성령의 법에서 사망의 법으로 법적으로 해방되셨다 말씀하셨습니다. 우리 탈북자 북한 사람들이 대한민국에 오면 한국 시민권을 가지게 되면 해방이다 하거든요. 이제 누구도 나를 잡아갈 사람이 없구나. 그래서 하나님이 우리를 법적으로 해방하신 줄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를 하나님 만나는 길이 되신 진리 되신 생명 되신 예수 그리스도로 오셔서 다른 이로서는 절대 구원을 받을 수 없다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이 그리스도를 믿고 우리는 고백하여 믿음으로 고백하여 구원을 이루는 그 축복 속에 들어오신 줄 믿습니다. 그래서 성경은 구원을 이루는 곳에 목적을 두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 구원을 이루는 복음의 흐름이 있는데요. 우리는 사단의 흐름이 아니라 복음의 흐름의 여정 속에 들어오신 줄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어떻게 구원받느냐? 요한복음 일 장 십이 절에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으니. 그래서 구원받으면 어떻게 되느냐? 요한복음 오 장 이십사 절에 사망에서 생명으로 옮겼느니라. 나를 믿고 어, 하나님이 아들인 것을 믿는 자는 영생을 얻었고 사망에서 생명으로 옮겼느니라. 아, 이 말씀을 붙잡고 우리가 구, 받은 줄 믿습니다. 그러면 구원받는 우리 예수님과 우리 사이는 어떤 관계이냐? 요한복음 십 장 이십칠 절 이십팔 절에 십 장 맞나요?
아, 거기 페이퍼 나눠준데 말씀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요한복음 십 장 이십칠 절 삼십 절에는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예수님과 우리의 관계를 내 양은 내 음성을 들으며 나는 그들을 알며 그들은 나를 따르느니라. 내가 그들에게 영생을 주나니 영원히 멸망하지 않을 것이요 또 그들을 내 손에서 빼앗을 자가 없느니라. 그들을 주신 내 아버지는 만물보다 크심에 아무도 아버지 손에서 빼앗을 수가 없느니라. 나와 아버지는 하나이니라. 예, 예수님이 하나님과 하나이니라. 우리 안에 계신 그리스도와 우리는 함께 연합된 줄 믿습니다. 그래서 당신에게 증거가 있는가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그래서 우리에게 어떤 증거가 있습니까? 그 증거는 이것이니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자에게 영생이 있다고 그럽니다. 그래서 생명이 있고 하나님의 아들이 없는 자에게는 생명이 없다. 그래서 요한복음 오 장 십일 절 십삼 절에 우리의 증거로 하나님의 아들을 주신 줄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렇게 구원받은 자에게 이제부터 인도를 받아야 되는데 누구의 인도를 받아야 됩니까? 성령 인도를 받아야 됩니다. 성령의 인도는 내가 하는 것이 아니라 약속입니다. 이 약속을 믿는 자에게 하나님께서 성령으로 역사하신 줄 믿습니다. 그래서 잠언서 삼 장 오 절 육 절에 보면 어, 어떻게 말씀하십니까? 어, 인도의 확신 이랬을 때 우리는 하나님과 함께 동행한다고 그러죠. 그래서 네 명철을 의지하지 말라. 너는 마음을 다하여 먼저 하나님을 사랑하라. 그리고 명철을 의지하지 않으면 하나님께서 너를 네 길을 지도하시리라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이런 하나님이 우리 안에 계시어서 요한복음 십사 장 십육 절 십칠 절에 보혜사 성령으로 영원히 함께 내 속에 계시겠다 그렇습니다. 그리고 이십육 절 이십칠 절에는 내가 구하겠으니 보혜사 성령께서 모든 것을 생각나게 하신다. 두려워하지 말라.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시기 때문에 절대 세상에 주지 않는 참 평안을 주신다고 말씀하시죠. 그래서 우리가 꼭 기억할 것이 이제처럼 우리가 내 생각, 내 의지를 또 사람을 의지하지 말라는 겁니다. 이제 세 번째는 기도응답의 확신이죠. 예레미야 삼십삼 장 일 절에서 삼 절 말씀입니다. 아, 예레미야가 시대 뜰에 갇혔을 때 그 일을 행하시는 여호와, 그것을 만들며 성취하신 여호와, 그 이름이 여호와라는 이가 지금 말씀하시니라.
우리에게 말씀이 임하는 이 시간 되시기 바랍니다. 그 말씀이 임하는 시간에 여호와께 부르짖어라. 그리하면 내가 네게 알지 못하는 비밀을 알게 하시겠노라. 음, 이렇게 우리는 어떤 어려움, 막혔다고 생각하고 우리에게 문제 가운데 아, 내가 아무것도 할 수 없어 이럴 때 스스로 있는 자 여호와께 부르짖는 우리 모두가 되시길 바랍니다. 그래서 계시록 팔 장 삼 절 오 절에는 요한이 기록했죠. 요한은 환상 중에 하나님께서 나의 기도를 금향로에 담아서 올려가시는 환상을 보게 됩니다. 그래서 우리의 모든 기도를 담아서 하나님이 올려가시고 땅에 하나도 떨어지지 않게 응답하신 줄 믿습니다. 지금 애굽 시대를 출애굽시킨 한, 한 사람이 필요합니다. 그래서 우리에게는 저 소돔과 고모라를 멸하지 않겠다는 하나님은 의인 열 명만 있으면, 한 명만 있으면 멸하지 않겠다고 하셨습니다. 오늘 이 자리에 오신 여러분들이 그 한 명의 응답을 받으시길 기도합니다. 에, 그래서 이 응답 속에 우리는 요한복음 십육 장 이십사 절 지금까지 너희는 내 이름으로 구하지 아니하였으나 지금부터 구하라. 그리하면 내 기쁨이 충만하리라. 내 기쁨이 무엇으로 충만합니까? 이제부터 우리가 성삼위 하나님의 축복을 계속 누릴 때 하나님 나라의 열매들이 맺어지는 것이 하나님의 기쁨인 줄 믿습니다. 그래서 네 번째는 이제 사죄의 확신이죠. 하나님은 우리의 죄를 회개하면 하나님이 용서하신다고 그럽니다. 그래서 요한일서 일 장 구 절에 보면 우리가 죄를 자백하면, 고백하면 이렇게 하나님은 미쁘사 죄를 용서하신다. 우리의 모든 불의에서 사하신다 그랬습니다. 미쁘사, 이게 무슨 뜻이냐면 신실하다라는 뜻입니다. 하나님은 신실하신 분이기 때문에 절대 우리의 약속을 취소하지 않으십니다. 끝까지 하나님은 이 말씀을 청취하신다는 사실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회개한다라는 건 우리는 돌아서는 겁니다. 우리가 잘못된 음, 자리에 서 있다면 빨리 돌아서는 것이 회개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 응답을 누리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이렇게 로마서 팔 장 일 절 이 절에 우리의 모든 죄를 사하셨다 말씀하십니다. 그래서 마가복음 십 장 사십오 절에 우리의 죄를 감당하셨다 그러죠. 그래서 여기서 가장 중요한 것은 예수께서 이사야 오십삼 장 오 절 육 절에 보면 어떻게 말씀하십니까? 이거 우리 다 아는 말씀인데, 아, 그가 찔림은 우리의 허물 때문이요, 그가 상함은 우리의 죄악 때문이고, 그가 징계를 받음으로 평화를 누리고, 아, 그가 채찍에 맞음으로 우리는 나음을 받았도다. 그 다음 절에 보면 우리는 다 각기 양 같아서 제 길로 갔으나 하나님은 우리의 모든 죄를 담당하셨다 말씀하십니다. 어떻게 우리의 영육간에 있는 모든 질병까지도 담당하신 줄 믿습니다. 아, 그래서 이렇게 어, 사죄의 확신 우리가 반드시 기억해야 되죠. 다섯 번째, 우리는 승리의 확신입니다. 예, 고린도전서 십 장 십삼 절. 감당할 만한 시험만 주시고 피할 길을 주시며 감당할 수 있는 능력을 주셨다고 말씀하십니다. 우리에게는 끊임없이 시험이 올 겁니다. 아, 그렇지만 하나님이 승리를 주시는 하나님께 에, 우리는 이미, 어, 이미 승리를 하셨다는 것에 우리가 믿음을 가지시기 바랍니다. 요한복음 십육 장 삼십삼 절에도 하나님은 세상을 이기었노라 담대하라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 말씀에 고린도전서 십오 장 오십칠 절 오십팔 절 이것이 우리의 삶이 되시기 바랍니다. 우리의 수고, 어떤 수고입니까? 지금 앉아서 기도하는 기도, 우리가 또 탈북민들을 위해서 양육하고 또 그들의 말씀 운동을 하는 모든 것들이 하나도 헛되지 않다고 말씀하십니다. 북한을 위해서 이천오백만을 위해서 지금 우리가 기도하는 우리의 기도가 아무도 할 수 없는, 우리는 nobody, nobody, nothing인데 하나님께서 모든 것을 살리는, 북한을 통해서 세계를 살리는 제사장 나라를 회복하신 줄 믿습니다. 그래서 오늘 결론입니다. 그래서 이 부분은 지난주에 구원의 확신에 이어서 연결된 부분인데 오늘 더 구체적으로 다섯 가지를 우리가 믿음으로 고백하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오늘 어떤 시간표라고 그랬습니까? 지금이 그 시간표다라고 했죠. 그래서 우리는 세 가지 복음화 한 주간 동안 이 언약을 붙잡고 오늘 어, 지금 은혜 받을 때다. 지금 구원받을 때다. 오늘 이 확신을 우리가 가지고 지금 어, 어, 이때다라고 하는 것은 전체적으로 봤을 때는 하나님이 십자가에 죽으시고 부활하셔서 또 승천하셔서 지금 이제 재림하시는 그 시간까지, 어, 작게 말하면 우리가 생존해 있는 그 시간만 우리가 구원받을 때다 이 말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살아있는 동안 이 구원의 은혜를 누리면서 다른 사람에게 이 구원의 축복을 전달하는 그 축복 속에 있으시길 바랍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제 흐름이 있습니다. 항상 시대 시대마다 이제 사단의 흐름 속에 있는 사람들이 있고 복음의 흐름 속에 있는 사람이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는 복음의 흐름 속에 들어와 있는데 이번 주 뭐가 무슨 메시지가 들어와 있는지 우리가 알아야 되겠죠. 그래서 어제 토요 핵심을 통해서 우리가 가장 먼저 사단의 망대를 파괴해라 이랬습니다. 어, 이 파괴하는 능력은 무엇을 통해서? 보좌의 능력을 통해서만 가능하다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망대를 세워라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하나님의 망대는 시공간 초월로만 가능하다. 그래서 우리는 이제 파수꾼의 망대를 만들어야 합니다. 파수꾼의 망대는 집중입니다. 파수꾼이 되려면 집중하지 않으면 딴 곳을 눈을 팔면 사단이 공격하기 때문에 우리가 이 속에 있어야 됩니다. 그래서 이 속에서 우리가 정체성을 확인해야 됩니다. 우리의 정체성은 어, 남은 자, 순례자, 정복자의 길을 가야 되는데요. 우리가 이 축복 속에 우리는 이 속에 들어와 있다는 겁니다. 다른 사람은 다 배임을 당하여도 우리는 오직 그리스도 복음 때문에 이 그리스도인으로 확신한 자들이 이 길을 가는 정체성을 잊지 말아야 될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어느 시간표에 왔느냐? 지금 구원받는 시간표에 왔다는 겁니다. 이 구원의 은혜를 우리가 전달하면서 오늘 과거와 오늘 현재의 복음화를 위해서 우리의 모든 과거가 발판이 되는 그 속에 있으시길 바랍니다. 예, 그래서 오늘 이 메시지가 나를 통해서 또 저 북한의 어, 이 한 개인이 전하는 메시지가 아니라 북한 복음화할 제자가 이 자리에 있다면 하나님이 어, 이제 주의 종을 통해서 전도자를 통해서 말씀을 주신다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래서 한 주간 동안 우리는 이 말씀을 묵상하면서 북한 복음화를 향한 기도하면서 이제 언약 붙잡으시길 바랍니다. 제가 기도하시겠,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우리가 주목할 것은 보이는 것이 아니요 보이지 않는 것인 줄 믿습니다. 우리에게 참 보화 되신 보배 되신 예수 그리스도, 모든 문제 해결자 되신 참 복음을 주시고 이 복음을 또 다른 사람에게 전달할 수 있는 전도자의 여정 속에 참 그리스도인으로 살아가게 하시니 감사드립니다. 지금이 어떤 시간표인지 우리가 한 주간 동안 육 일 동안 하나님께 질문하면서 이 북한 복음화를 위해서 하나님은 뭐라고 말씀하신지 질문하는 한 주간 되시길 바랍니다. 아, 그래서 우리가 정말 성경 육십육 권을 통해서 그리스도께서 우리, 우리에게 전하고자 하는 예수가 그리스도됨을 고백하는 한 주간 되게 하옵소서. 그래서 저 이천오백만 백성이 구원을 받아 복음의 자유를 얻어 복음으로 통일되는 그날까지 오로지 기도에 힘쓰는 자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이 다섯 가지 확신을 우리가 먼저 가지고 누리고 전달하는 그 축복 속에 들어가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의 과거와 현재와 미래의 모든 문제를 해결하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나이다. 아멘.